먼저 이제 영화는 반칙왕인데요. 반칙왕의 OST 중에 백현진 씨가 부른 미소를 띄우며 나를 보낸 그 모습처럼, 원래는 이제 이은하 씨가 불렀던 노래인데 영화 속 장면이고 영화 속 인물들이니까 애정도 담기고 이렇게 훌륭한 배우들이 연기를 해서 그렇겠지만 현실에서 보면은 약간 아쉽고 좀 답답하고 그러는 캐릭터겠죠. 어쨌든 은행원에서 맨날 지각하고 이랬던 대호가 프로레슬링에 빠져서 대호에게 이제 그 마스크가 봉구에겐 라이터고 만섭이에겐 족구였던 것처럼 대호에게는 그 마스크로 상징되는 용기, 자신감, 이것만큼은 건들지 마라의 그 이것이 마스크였던 것 같고, 끝까지 가지고 싶었던 무언가가 잘 드러나는, 그리고 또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엔딩, 제가 정말 좋아하는 그 못 믿어옴인 것 같아요. 그 아쉬움. 최근에 이제 많이 본 릴스 중에 또 생각날 때마다 찾아보는 릴스가 있는데, 피아니스트 조성진 씨가 이제 어떤 곡의 연주를 이제 설명을 하면서 띵을 시작하는 게 아니다, It's already started 하면서 이렇게 하는 게 있거든요. 임대호가 조은희 씨한테 고백하려고 이제 다가설 때 잘 들어보면 이제 노래 이제 피아노가 이렇게 나오는 게 알고 보면 더 재밌는 영화나 그런 장면 중에 하나로 그 Already Started가 조금 있는 것 같습니다.